자, 지호 얼굴 어디 갔지?
산 수평으로 수평. 이럴 때는 이걸 쓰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됐다. 여기는 신세계 백화점이에요. 지호가 징징거리다가 이제 겨우 예쁘게 잠이 들었어요. 아유, 이거 봐. 근데 아, 찍기가 힘들어.
아니, 이거를 팔만 내리면 되잖아, 팔만. 이건 조절하면서, 구도 조절하면서.
응. 으흠. 그러면 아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아빠가 안 보여. 음. <laughs> 지호가 지호 손 좀 보자. 이렇게 발 좀 보자. 이렇게 얼굴 좀 보자. 아유, 잠들었네. 이따 깨면 다시 찍어야지.